네, 사 단원 레벨 삼의 일 번 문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아, 이 문제 따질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렵습니다. 그 빠뜨릴 수도 있고 놓치, 그 생각하기가 쉽지 않아요. 되게 헷갈립니다. 음, 일단 보면 어, 합성함수의 치역의 원소 중 홀수의 개수가 세 개. 근데 묻는 거는 그 중에서 치역의 원소가 세 개. 이게 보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F의 치역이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일 수도 있고 네 개일 수도 있고 다섯 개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합성함수의 치역이 또 뭐 세 개일 수도 있고 네 개일 수도 있고 다섯 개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좀 두 가지를 동시에 생각해야 되다 보니까 어렵지 않았을까 하는데 하나씩 차근차근 해볼게요. 일단 제일 쉬운 게 이거죠. 일, 이, 삼, 사, 오가 있고 그 결과적으로 일, 삼, 오는 어떤 경우에든 무조건 반드시 선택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근데 이 경우 먼저 할게요. 그냥 다 선택되면 제일 깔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여기는 그리고 같은 모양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일 대일 대응을 만들어주면 양쪽을 동시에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가 결정이 되면 똑같은 모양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세면 이쪽은 자동으로 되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좀 수월합니다. 음, 오 팩토리얼 어, 이렇게 하면 그냥 되죠. F의 치역이 다섯 개면서 일, 삼, 오 되고, 이게 제일 쉬운 경우입니다. 이게 있고 지금부터 좀 어려운데 두 번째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자, 이런 경우는 없어요. F의 치역이 다섯 개인데 합성함수의 치역이 세 개, F의 치역이 다섯 개인데 합성함수의 치역이 네 개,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근데 어떤 경우는 있냐면 F의 치역이 네 개인데 F 합성 F의 치역이 네 개인 게 있고요. F의 치역이 네 개인데 F 합성 F의 치역이 세 개인 거는 있어요. 이거는 가능합니다. 일단 풀어볼게요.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F, F, F의 치역이 F의 치역이 세 개고 그리고 합성함수의 치역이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다 세워야 되는데 그 중에서 문제에서 묻는 거는 음, 이걸 묻는 거죠. F의 치역이 세 개인 거. 그래서 총 경우의 수를 다 세워가지고 이거 세고 이거 세고 이거 센 다음에 분모에 집어넣고 이 경우의 수를 분자에 넣어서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하나씩 나눠서 해볼게요. 아, 삼 번이 좀 쉽거든요. 이걸 좀 먼저 할게요. 삼 번 먼저 여기 할게요. 일, 이, 삼, 사, 오.
여기가 세 개니까 여기서 세 개로 보내면 돼요. 근데 보면 그냥 무작정 여기서 일, 삼, 오로 다 보내는 걸 세는 게 아니고 합성함수죠. 그러니까 여기 치역, 여기도 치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일, 삼, 오가 일단 반드시 일, 삼, 오로 대응이 돼야 돼요. 일이 예를 들어서 이 같은 데로 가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일, 삼, 오가 반드시 일, 삼, 오로 대응이 돼야 되니까 그 경우의 수가 삼 팩토리얼이고요. 그리고 역시 이, 사도 결국에는 일, 삼, 오 중에 하나로 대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가 갈 수 있는 게 세 가지, 사가 갈 수 있는 것도 세 가지. 그러면 육에다가 구 곱해서 오십사, 이것도 됩니다. 이게 나중에 분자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일 번, 이 번을 세야 되는데 이거부터 해볼게요. 치역이 네 개라는 거는 뭐 이럴 수 있겠죠. 맞죠? 네 개, 네 개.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에서 일, 이, 삼, 오로 대응을 하는데 사는 일, 이, 삼, 오 중에 아무거나 괜찮아요. 근데 사로는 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일로 가니까 안 되죠. 그래서 사는 일, 이, 삼, 오 중에 하나로 가면 돼요. 아, 물론 일, 이, 일, 삼, 사, 오의 경우도 있기 때문에 곱하기 이 할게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가 갈 수 있는 곳이 네 군데고 일, 이, 삼, 오를 이제 일, 이, 삼, 오로 적당히 대응을 시키면 되기 때문에 사 팩토리얼. 자, 그러면 구십육까지고 일, 이, 삼, 오 말고 일, 삼, 사, 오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똑같으니까 어, 두 배 할게요. 구십육 곱하기 이니까 백구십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경우가 좀 짜증나는데 마지막 경우입니다. 자, 해볼게요. 여기는 네 개고 여기는 세 개일 수 있어요. 다섯 개면 세 개일 수 없었지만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일, 삼, 오입니다. 그리고 여긴 네 개니까 일, 이, 삼, 오나 일, 삼, 사, 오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죠. 역시 이를 나중에 곱하면 되고 이 경우로 해볼게요. 그러면 일, 이, 삼, 오가 여기 일, 삼, 오로 다 대응을 하면 됩니다. 근데 이 중요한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대응을 하잖아요. 이렇게 대응을 하죠. 그러면 여기 이는 음, 여기도 똑같거든요. 모양이. 이는 반드시 누가 맞춰야 되냐면 사가 반드시 이를 선택해야 됩니다. 이거는 바꿀 수 없어요. 고정입니다. 아까는 사가 아무데나 가도 됐었는데 이때는 사가 완전히 이로 고정이 돼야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일, 이, 삼, 오를 일, 삼, 오에 적당히 대응시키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편해요. 그냥 네 개 중에 두 개 묶어주고요.
그 다음에 사는 반드시 이로 가야 되고 어, 여기 두 개 묶은 거랑 일 대일 대응시키면 되겠죠. 그래서 서른여섯 개 나오고 어, 일, 삼, 사, 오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여기가 칠십이 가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이렇게 됩니다. 백이십 더하기 오십사 더하기 백구십이 더하기 칠십이. 그 중에 조건부 확률, 조건을 만족하는 거는 오십사 가지. 이거 계산하면 숫자가 조금 큰데 어, 백칠십사에 이백사. 자, 사백삼십팔이고요. 오십사니까 요게 음, 칠십삼이 분모에 있으니까 바로 육으로 한번 약분해 볼게요. 육으로 약분하면 어, 구, 뭐 끝났네요. 어, 칠십삼이겠죠. 구. 어, 육으로 약분하면 어, 맞네요. 칠십삼분의 구가 정답입니다. 꼭 다시 한번 보기 바랍니다. 음.